여러분, 여기가 브로드웨이다. 와. 와. 아니, 눈 오는 게 메나트라고 너무 잘 어울려. 때마침 눈도 와. 와. <laughs> 오, 갱키데스크. 여러분, 제가 지금 나온 곳이 브로드웨이. 전 세계에서 가장 치열하게 뮤지컬들이 경쟁하는 그 유명한 거리입니다. 여기 이쪽에 식당이 하나 있는데요 스타더스트라고 진짜 유명한 뭐 핫한 식당이죠 여기가 이쪽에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 지망생들이 사실은 먹고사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곳에서 음식을 서빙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한 편의 뮤지컬 무대 같은 식당으로 되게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유명한 식당에서 좀 식사를 해보고 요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담아서 식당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안디와 함께 가시죠. 와, 식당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입구부터 분위기가, 와, 환상적입니다. 제가 생각했던 뉴욕이에요. 와우. 원래 여기가 줄을 진짜 많이 서야 되거든요. 월요일 날제일 손님이 었고 우리가 점심시간 좀 지나서 2시에 왔고, 그리고 오미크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뉴스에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없습니다. 줄이 없어가지고, 1시간 정도 기본 대기인데, 없이 들어와서 너무 좋네요. 가격은 진짜 이 분위기와 위치 고려하면 괜찮습니다. 여러 토스트가 10유로 대 정도고요. 여기 이제 보통 많이 먹는 클래식 메뉴. 여기 베이컨하고 뭐, 브리또, 브렉퍼스트 간단하게 먹는 것들은 이제 이것도 다 10유로 대고요 여기 샌드위치 메뉴도 20달러 정도니까 뭐, 훌륭합니다. 여기 분위기 비교하면 가격은 절대 비싼 게 아니에요. 메하톤에이 네, 정도 가격이면 가격도 저렴한 편인데 분위기도 와. 뒤에 노래하는 친구 보이세요? 라이브입니다. 분위기는 뭐? 이게 저작권 때문에 노래를 길게는 못 들려 드리는데 확실히 이제 이게 아마추어 가수다 보니까 이게 좀 실력 편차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동네에서 노래 잘 부르고요. I love that song. You believe t h Oh. Yeah. Unbelievable. oh, unbelievable. I'm cook it. It would be nice. Yeah, I would like that one cooked like medium, medium, please. What kind oh, of sauce do you taste? Red Pepsi, ginger um, ale. I see uh, your yes. uh, Ginger ale would be nice. Perfect. Yeah, it's I'm at it. 되게 냉정해요. 노래 끝나고 못했던 니 바로 마이크 대고 미안하다고 트레이닝 하고 있다고. <laughs> 냉정합니다. 칼 같습니다. 이거는 어물래. 그리고 제가 시킨 버거인데 와 양이 진짜 먹고 다 죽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와이 새소리 같은 거로 사람이다 내고 있어요. 잘하신다. 벌써 배부른맛 <laughs> 와 진짜로 뮤지컬 무대 속에 들어와서 식사하는 것 같아요 와, 여기 뭔가 꿈같은 것, 꿈꾸는 곳입니다 너무 좋아요 이런 사운드 오브 뮤직 와우 역시 아는 노래가 나와야 돼 지금 하시는 음, 말씀이 여기 200분 정도가 음, 노래하시다가 음, 데뷔하셨대요 음, 와. 저기 사진 속에 있는 저분들이 다 이제 뮤지컬 배우로 데뷔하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정말 부러워하는 분들이죠 여기 계신 분들도 저렇게 사진에 걸렸으면 좋겠네 여러분 이 노래 No, no. Let me get up, another day, another <laughs> It's never ending Let me 요 어. 여기 요약하자면 여기 식사가 비싸지도 않고 테이블 타지가 없고 하니까 이 팁을 요구하는데 이 팁이 제 그냥 자기들 레슨 받고 뭐 노래 쓴, 레슨 춤 레슨 받는 데 사용된다고 도와주 너무 고맙겠다고 하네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식당이 이제 한 13년 전이었겠죠. 13년 전에 엘렌이라는 이제 한 분이 이 뮤지컬 배우들이 이제 너무 힘들게 사니까 그분들에게 이제 일도 제공하고 노래도 계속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만든 식당이 스타더스트라는 식당입니다. 예, 이런 브레이크 타임 있는 것도 좋네요. 와 너무 잘하는데. Happy birthday to you. Woo! Happy birthday. 잘하는 분들 중에서 도독보적인 So Australian people just like are photogenic. Is that what's happening? Yes. 아니 지금 하는 말이요. 저 아저씨가. 여자분이 노래할 때는 세바 카메라 들고 찍고 난리 났는데 자기 부를 때는 그냥 먹기 시작했다고. <laughs> okay, okay. Next from... <laughs> 여기 이게 83.7인데요. 여기 놀라운 게 TV 포함되어 있어요. TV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딱 내면 될것 같아요. 그러니까 메나타 물가치고는 진짜 저렴하다고 다들 뭐 좋아하시네요. 예, 여기. 하여튼 뉴욕 물가가 진짜 비싸잖아요. 그거 치고 뭐 이게 100달러 아니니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여기, 어우, 강촌인데요 진짜? 진짜 뮤지컬 뮤지컬 하네 Right, sorry, please, I'll never go crazy for me. never Oh my god, thanks! Some love are are oh, me, away. Oh, well, oh, well, oh, well, oh. Tell me more, tell me more. Can't you go there and I? Tell me more, oh, I'm gonna you going Yes, Greece, like Just tell about it. You I She's too bad. She got, got I, I saved her life. Well, she nearly drowned.

Uh, is it possible to take a picture w t o u y o g s b n e e you v <목소리> hey, awesome. Thank you. you a like yeah, yeah, 여러분. 여러분, 두 시간 앉아 있었는데 time 진짜 두 시간이 어떻게 간지 모르겠어요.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 여러분, 뉴욕 오시면 여기나 세번 오세요. 와, 여러분, 여기는 뉴욕 떠나기 전한번더 오고 싶을 만큼 재밌었어요. 아, 뉴욕은 끝이 온 도시입니다. 진짜 한 달이 있었는데 못하고 가는 게 너무 많네요. 아쉽습니다. 아, 뉴욕. 예, 이민 알겠어요. 아, 이민. 아, 먹고 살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놀기는 너무 좋네요. <목소리> 여러분, 이 식당에 대해서 제가 너무 좋은 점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뭐, 음식도 저렴하고 그 음악 너무 좋고 쇼맨십 최고라고 말씀드렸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 식당의 치명적인 단점은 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진짜 이 <목소리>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2 시간 동안 너무 즐겁게 있다 와서요. 예, 진짜 이 메뉴를 주문했는데 기억 안 나요. 그래서 음식에 포커스를 맞추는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실망할 수 있겠지만 무조건 가세요. 무조건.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또 저는 다음번에 재미있고 흥미로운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자오, 자오!